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돼지띠 모든 분의 재수부적을 드립니다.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삼재 들어도 무난한 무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양의 기운 충만하게 받으시고 뭐 별거 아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는 살 빠지는 부, 식욕 억제 부입니다. 많이 먹고 싶어도 속에서 안 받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90kg 정도 되면은 좀 비대하다 하죠. 키에 비례해서는 85, 9kg, 90kg가 적당한데 조금 약하신 분들은 좀 살을 좀 빼시는 게 낫겠죠. 그리고 운동도 좀 하시고 걷기 운동 한 20분 이런 식으로 하시고 가지고 있으면은 좀 빠집니다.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